그런데 이것보다 더 많은 경우는 열에 의해서 발생하는 입면장애입니다. 내가 몸으로 열을 느끼던 열을 느끼지 않던 몸속에 열이 많으니까 항진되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각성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랑 싸우면 잠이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에서 얼굴에 상열감이 생기는 건 누구와 다퉜거나 안 좋은 경험을 했거나 무슨 깊은 생각을 했거나 스트레스 상태가 됐거나 이것과 비슷한 열이 많아진 상태죠. 그게 머릿속에 뱅뱅 도는 거죠. 그래서 깊은 수면을 취할 수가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열대사 장애에 의해서 발생하는 피부질환이라고 했죠. 그러면 열대사 장애를 유발하는 이유는 뭐고 그게 피부질환이 생기는 그런 프로세스는 뭘까요? 기본적으로 열대사 장애를 유발하는 건 정신적인 문제, 스트레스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음식물 요인들, 생활이 문란하면서 아무거나 먹거나 술 같은 걸 먹는 것들, 그런 식이적인 문제들, 그리고 피로나 불면증, 아니면 더운 곳에 생활하는 것들, 아니면 운동을 심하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관련된 생활의 문제들. 그리고 네 번째는 유전적인 문제들이 있죠. 부모님이 지루성 피부염이야. 그러면 지루성 피부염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열증으로 열이 많은 그런 패턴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이것들에 의해서 몸에 열을 만들죠. 그러면 이 열이 많으면 무조건 피부질환으로 가느냐? 그건 아니고 피부가 약한 그런 분들이 계시죠. 아니면 민감성 피부인 분들이 계시죠. 이런 분들이 그 열의 충격에 의해서 피부염이 유발되는 거죠. 그래서 열에 의해서 피부염이 생겼을 때는 지루성 피부염으로 가는 거고, 알레르기가 꼈을 때는 아토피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어떠한 증상이냐에 따라서도 피부염이 어떻게 유발되느냐가 다르다라고 했죠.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 사실 피로라든지 불면이 큰 문제를 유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 불면증이 있는 경우는 너무 흔합니다. 환자분들이 입면이 잘 안 된다, 누워서 한 30분 정도 있어도 잠이 안 든다, 그래서 핸드폰을 보다가 한두 시간 있다가 잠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누워서 잠이 안 든다고 하시니까 더 잠이 안 오고 하는 것들이죠. 그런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잠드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이 없느냐? 그거는 아니고 누우면 잠이 드는 게 원래 정상적인 수면 패턴이죠. 그런데 생각을 하려면 잠이 사실 들진 않죠. 그런데 우리가 자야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느 순간 잠이 팍 드는 게 정상적인 수면이죠. 그러면 지루성 피부염은 왜 잠이 안 올 거야? 그 이유가 바로 열 때문이죠. 열에 의해서 각성이 되는 겁니다. 흔히 말해서 지루성 피부염 열이 많다는 건 심열이 많은 거고 열이 잘 뜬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트레스 상태, 열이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잠이 잘 들지 못하죠. 그래서 체온이 낮아져야 되는데 체온이 낮아지지 않고 자꾸 상기되는 증상 때문에 사실 잠이 잘 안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불면증이라고 하면 불면장애 라고 하는 거거든요. 흔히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불면증은 개인 간의 편차가 크고 고질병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1차성 불면이라고 하고 다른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런 불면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일반적으로 1차성 불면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직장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 잠이 안 와요. 이사를 갔더니 잠이 안 와요. 방학이 됐더니 학생들이 잠이 안 와요 하는 것들, 여행 갔더니 잠이 안 와요, 시끄러워 잠이 안 와요 하는 것들, 명확한 요인이 있는 경우가 1차성 불면이죠. 가장 흔한 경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고통받는 불면은 사실 1차성 불면보다는 만성적인 신체 증상에 따라서 신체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죠. 하지불안증후군이라 해서 다리가 불안불안해서 잠이 안 오는 분들이 많죠. 다리가 휑한 느낌이 들어서 불안해요, 잠이 안 와요 하는 경우들도 많고, 아파서도 잠이 안 올 수가 있어요. 무릎 관절염이 있다든지 허리에 관절염이 있거나 허리에 통증이 있다든지 두통이 있다든지 하는 분들은 잠이 안 오죠. 아니면 숨을 잘 안 쉬어지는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숨이 안 쉬어져서 잠이 안 오기도 하고, 천식 같은 경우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죠. 그런 질환 때문에 생기는 경우들이 다른 만성적인 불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루성 피부염은 사실은 열에 의해서 발생한 그런 불면이죠. 그래서 그게 고착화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은 몸의 문제에 의해서, 즉 몸의 열증에 의해서 발생한 수면 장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 있는 분들이 불면증도 많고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들 같은 심리적인 문제와도 연결이 잘 된다고 했죠. 대부분의 열증, 리증의 문제들이 고착화됐을 때 발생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열증과 리증에 의해서 불면증이라든지 이런 정신적인 문제들이 생기느냐? 이건 사실은 만성염증 때문에 그렇거든요. 열증이 만성화되면 만성염증을 유발하는데, 만성염증이 우울증이나 이런 정신적인 문제의 원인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만성염증을 치료하는 약들을 써주게 되면 우울증이 개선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몸의 문제, 만성염증의 문제, 열증의 문제들을 극복해주면 사실은 수면의 장애들이 개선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정상적인 몸이 아닌 역증, 허증, 위증의 상태로 들어가서 몸이 고질병이 되면 잠이 안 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건 이런 병이 깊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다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면, 그럼 지루성 피부 환자분들은 왜 잠이 안 올까요? 그건 사실 열에 의해서 발생한다 그랬죠. 그럼 열에 의해서 왜 잠이 안 오냐면, 첫 번째는 피부가 가려워서 잠이 안 온다고 하십니다. 얼굴에 근질근질하거나 머리가 근질근질하고 얼굴에 벌레가 기어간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밤 시간에 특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밤에 자려고 누우면 간지러워요, 얼굴이 따가워요, 얼굴이 화끈거려요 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죠. 왜 그러냐면 밤에 열이 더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가려움증이 증가하거든요. 즉 피부질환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경우들이 존재하죠. 그런데 이것보다 더 많은 경우는 열에 의해서 발생하는 입면장애입니다. 내가 몸으로 열을 느끼던 열을 느끼지 않던 몸속에 열이 많으니까 항진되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각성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랑 싸우면 잠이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에서 얼굴에 상열감이 생기는 건 누구와 다퉜거나 안 좋은 경험을 했거나 무슨 깊은 생각을 했거나 스트레스 상태가 됐거나 이것과 비슷한 열이 많아진 상태죠. 그게 머릿속에 뱅뱅 도는 거죠. 그래서 깊은 수면을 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입면장애가 많이 발생하는 건 잠이 들지 못하는 체온이 떨어지는 상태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는 이 열의 상태를 빨리 개선시켜주는 게 수면의 질을 높이고 그리고 정상적인 수면으로 가는 방법이라고 했죠. 그러면 지루성 피부염에서 어떻게 수면을 관리해야 될까요? 수면 자체도 직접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몸이 좋아지면서 동시에 수면 패턴도 좋아지겠죠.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가려움 때문에 잘 못 잔다고 했으니까 가려운 걸 줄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름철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좀 상쾌하게 시원하게 하는 게 좋겠고, 과도하게 열을 내는 운동 같은 것들, 러닝 같은 걸 하게 되면 피부염이 심해지니까 가려운 게 심해지겠죠. 그리고 겨울철 같은 경우는 전기장판 온수매트 사용을 못한다고 했죠. 그리고 실내에서는 히터바람 같은 걸 많이 쐬게 되면 피부에 데미지를 받아서 피부염이 뻥 터지기 때문에 더 가려워지겠죠. 그리고 심부 체온을 높이는 반신욕 같은 것들, 그리고 과도한 입욕 같은 것들, 그리고 음주 같은 것 하면 피부의 가려움증도 더 증가하고 열도 더 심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구체적인 수면 방법을 얘기해 드리면 첫 번째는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를 들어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매번 강조하는 얘기거든요. 뭐 예를 들면 무조건 일찍 자라는 게 아니야. 9시에 자라, 10시에 자라는 게 아닙니다. 11시에 잘든지 12시에 잘든지 똑같은 시간에 자는 걸 항상 패턴화 시켜야 됩니다. 기거위상이라고 해서 일어나고 거주하는 것들이 항상 똑같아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겁니다. 기상 시간은 사실은 뭐 내일 할 일에 따라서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우리 몸에 데미지를 입히지는 않아요. 근데 자는 시간이 늦어지면 우리 몸에서는 굉장한 데미지를 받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11시에 잔다, 12시에 잔다, 이런 동일한 시간에 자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면의 조건인데, 수면의 조건은 무조건 어둡게 자야 됩니다. 가끔 가다가 불을 켜놓거나 빛이 들어오는 데서 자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깊은 수면을 취할 수가 없어요. 롬수면, 렘수면이라고 하는데 깊은 수면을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밝으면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암막 커튼이라든지 그걸 치기 어려운 경우는 안대 같은 걸 이용해서 꼭 어둡게 해서 수면의 질을 굉장히 높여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피로도도 낮아지고 우리 몸이 상쾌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쓴다든지 하는 것들, 그리고 침대에서 각성이 되는 그런 습관들을 반드시 피하는 게 좋습니다. 누워서 게임 같은 걸 한다. 이것들은 사실은 수면의 질을 굉장히 낮추죠. 그래서 불면증을 더 악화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더운 잠자리, 더운 잠자리는 수면을 방해하겠죠. 우리가 더우면 잠이 깊게 들 것 같죠. 그런데 더운 수면 환경은 각성을 중간에 일으킵니다. 그래서 더워서 깼다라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전기장판 같은 걸 쓴다든지 아니면 너무 더운 조건을 만들어 놓으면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거든요. 가장 좋은 수면은 뭐냐면 눕자마자 다음날 아침인 경우들이 가장 좋은 수면이죠. 누웠는데 아침이야. 이건 깊은 수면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음주라든지 카페인 같은 것들도 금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간은 지루성 피부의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수면의 질이 좋아졌을 때 열도 사라지고 몸의 피로도 사라지고 피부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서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